마지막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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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있나 봐, 뭐 있나 봐, 뭐 있나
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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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단지가 죽으면 안 되는데?
무서워.
나 십 초 안에 안 오면 너네 둘끼리 출발해.
아니 거짓말하지 마.
알겠지?
봐.
얘들아, 십 초 안에 안 오면 너네 둘이 꼭 살아야 된다.
최강자를 둘 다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갔다 올게.
꼭 돌아와. 같이 라면. 뭐야, 일 초만 왔는데.
자, 자, 여러분. 이 게임은 저희가 버려진 폐기물에 들어가서 버려진 폐기물을 모아서 그거를 마지막 날에 이제 팔아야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으흠.
플라스크, 플라스크 이거 챙겨주세요.
어, 플라스크 죽겠습니다.
플라스크.
주웠습니다.
야, 얘들아, 여기 밑에 대형축 있다. 대형축.
여기 여기 오른쪽 오른쪽.
어, 이거, 이거 엄청 비싼 거야. 이거 대형축.
얘들아 여기 여기 양손 사용 중이야.
어.
야, 밖에다가 갖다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
오케이, 오케이. 어, 갖다 놓을까? 갖다 놓을까, 일단은?
여기. 어, 왜냐면 여기 좀 복잡해가지고.
어, 갖다 놓자 갖다 놓자.
맞아, 맞아.
그럼 단지가 앞장서줘.
얘들아, 여기 뭐 거미 있어, 거미 있어, 거미 있어.
그
왼쪽에 거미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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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한 문 닫으면 어떡해?
나 문 이미 늦었다는 걸 판단을 했어.
죽은 거 아니야?
이미 잡아 먹히고 있는 걸 보고 문을 닫았어.
아 그러면
그래? 거미 죽일까? 일단 너네 다른 방으로 들어가 있어. 저기 방으로 들어가 있어봐.
여기, 여기 있자.
어, 어. 내가 죽여볼게. 거기서 지켜봐줘.
결이야 살아와야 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레파토리인데. 여기 파밍이나 해보자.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아야 되지 않겠어?
어 나이스! 결이 뭐야?
아니, 근데 이건 거미가 아니긴 해.
어, 어 벌레 새끼다 벌레 새끼다.
거미는 어딨지?
근데 단지를 죽인 건 거미야. 내가 봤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어? 결이야? 결이야! <laughs> 어, 지뢰 밟고 죽었거든?
어, 지뢰.
하, 이거 어떡하냐?
벙커.
벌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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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얘 살아있었네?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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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디야, 어디야, 어딘데?
아! 이쪽. 여기야. 여기가 나가는 거이시야.
다.
야, 러끼야. 그래도 나 플라스크 하나는 건졌어. 그리고 회로벌 저거 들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너무 웃기네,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너가 유인해줄래? 난 피가 별로 없는데.
내가, 내가 유엔할게. 어. 와, 타, 타, 타.
러끼야, 타 빨리!
탔어, 탔어, 탔어.
타, 탔어! 문 닫아. 이거 얼마야?
벌레 이거 갖고 오는 거
<laughs>
하나는 건졌다.
진짜 어려운 건데 너네 진짜 잘했다, 진짜.
왜 이리 웃기냐 진짜.
와우. 저희 근데 약간 좀 안일한 플레이 하고 있긴 한데 저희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아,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어, 병목금, 병목금.
주웠습니다.
더 이상 가기엔 좀 저희 황금 고블린이어서.
호이. 우, 맞아, 맞아, 맞아. 파밍해도 먹을 수가 없다, 아니야? 놓고 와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얘들아, 가자,
얘들아.
Hi.
가자. 우리 인벤 꽉 찼어.
우리 꽉 찼어.
오케이, 나도 꽉 찼어, 나도 꽉 찼어.
야, 슬라임 있다!
얘들아, 빨리
거미 있어, 거미 있어. 뒤로 가.
거미가 있다고?
빨리 빨리.
있어. 앞에 거미 있어, 앞에 거미 있어, 앞에 거미 있어.
뒤에 슬라임 있어!
그 뒤 슬라임이 있는데?
앞에는 거미 있는데?
얘들아, 일단 난간타, 난간타.
아니, 앞에는 아니라니까. 앞에 거미라니까.
근데 여기가 길이야. 나갈 길이야. 얘들아, 내가 죽는다면 너네가 꼭 그거 하도록 해.
결이야! 야, 야, 이상해.
저거 뭐야?
사람이 있어, 사람 있어.
어, 뭐야, 이상한 거 있어.
얘 야, 탈출할래.
얘들아, 저거 쳐다보고 있어야 돼. 안 쳐다보면 죽는다, 우리. 그럼 내가 앞에 잠깐 해결하고 올게, 거미.
배만 보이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쳐다보는 중.
야, 거미 꼈는데?
그냥 갈까, 그냥 갈까? 근데 얘 쳐다보는 애, 얘는 어떡해?
내가 쳐다보고 있어. 내가 쳐다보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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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슬라임 오니까 빨리 와.
빨리, 빨리 가.
얘들아.
럭키야, 그냥 가. 럭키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그냥 가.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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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어, 뭐야,
얘들아, 얘들아,
야, 얘는, 얘는
저건 또.
얘들아.
변수인데?
얘들아, 죽었어. 얘 죽었어. 얘 죽었어. 얘 죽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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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나갈게, 지나갈게.
어. 빨리 와.
아, 나 죽었다.
나 쳐다보고 있어. 야, 한 명씩 뛰어. 한 명씩 뛰어.
어?
건너가야 돼. 여기서 건너가야 돼. 얘들아, 여기서 건너가야 된다고.
아, 여기서 건너가야 된다고?
건너가야 돼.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야, 슬라임 오잖아, 빨리.
얘들아, 나 죽었어!
괜찮아.
<laughs> 안 돼, 우리 진짜 제일 맛있게 먹었는데! 안 돼! 얘들아, 우리, 안 돼.
얘들아, 우리 이제 사망하자.
안 돼. 나 숨 안 돼!
어, 얘들아,
얘들아,
안 돼!
즐거웠다.
얘들아.
소리 지르면서 유인해야 돼.
출발할게, 나는 바로.
냐!
아! 아!
어?
아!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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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내가, 내가 주웠어!
호야, 주워서 들어와. 주워서 들어와.
들어왔어! 우리 결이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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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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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미친.
아, 진짜 개웃겨.
어, 얘들아, 시체
어, 출발하기가 되긴 했나봐.
아니, 잠깐만, 민결이는 안 죽었어?
자가회수. 지렸다.
와, 손 안 들이고 시체 가져오기.
시체 자가회수.
포요 봤어? 계속 테이저건 맞으면서 저거 땡기고 있는 거야.
아니, 할 건 해야지. 출발은 해야지.